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
아, 만나자마자
Dropped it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 A little boy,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.
과연? 오, 안 뽑았어. 아, 뽑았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안 뽑는다며 이 인간아.
Green and yellow basket, I wrote a letter
야, 안 뽑는다며
the way I dropped it,
이 인간이 씨, 안 뽑는다 그랬잖아. <laughs> 레이지 로딩법 안 하냐고요?
Boy, he picked it up.
그러게요. 로딩법 안 하는데 또 7연승이네. 뭐 어떡할 건데. 뭐. 되게 오늘 핫하죠? <laughs> <laughs>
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
안 했어, 안 했어. 안 했네, 이번엔. 베개를 좀 높게 베고 자요. 이게 원래 높게 베고 자면 안 되잖아. 높게 베고 자면 안 되는데, 아, 또 만났어. 대단하다, 진짜. 아, 그 와중에 또 7연승. <laughs> 3연속 세로 실합니까? 그리고 오늘 안 하겠다고 한 거 실합니까? 분명히 오늘 안 하겠다 했거든? 그 글이 정확하게 몇 시 몇 분에 올라왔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. 나도 그냥 쓱 보다가 봤는데 어느 날 나한테도 매칭이 되긴 했었어. 이 양반. 누가 알려주시더라고. 새로 하는 사람이라고. 근데 딱 보니까 6시 22분이야? 야, 6시 22분이면요 지금 7시 50분이잖아요. <laughs> 야, 3시간도 안 갔어. <laughs> 야, 작심 3시간도 안 갔잖아. 와. <laughs> 야, 진짜 안지쳐요? 레이지 활용 승부력 적극성은 도대체 S 플러스 어떻게 치는 거야? <laughs> 저거 어디까지 해줘야 될까 이거? <laughs> 그냥 나 솔직히 난 그냥 계속 해주고 싶어. 어디까지 새로 할지 나 진짜 궁금하거든요? 어딜 말아봐. 아픈 콤보, 아픈 콤보, 어퍼컷. <laughs> 아픈 콤보.
아, 또 하고 오세요. 예. 예, 또 하고 오십시오. 예. 기다리고 있을게. 나밖에 없네, 역시.
안녕하시오.
아. <laughs> 야, 씨. 아, 안녕하세요. 아우, 안녕하세요. <laughs> 플러스, S 플러스, S 플러스, S 플러스. <laughs> 원투. 이번에 원투니? 원투니? S 플러스 콤보력. S 플러스 콤보력. 241승 테크. 아니, 투텍. 점프. <laughs> 나랑. 에, 이거 돼. <laughs> 아유, 가서 또 하고 오세요. 예. 예.